시험 어디서 봐요? 강서 언제 보는데요? 수요일. 아, 한 명씩 이제 마지막 해보고 마무리 들어갈게요. 시동 걸어보시고. 이제 이렇게 굴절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시작할 출발. 그렇죠. 코스. 성공했어요. 잠깐 세레머니 한번. 아, 세레머니. <laughs> 오토바이 경력이 얼마나 돼요?
한 번도 안
한 번도 안 타봤고. 네. 시험을 어디서 볼 거예요?
강서.
강서. 내일 보실 거죠? 네, 내일 보실 거고. 시험 본 적이 있어요, 없어요? 없고요. 요거 이제 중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알죠? 네. 준비됐으면 출발하시고, 출발. 강서에서 시험 예정. 그렇죠. 나갔죠? 굴절 추가 연습 한 번 더. 그렇죠. 들어갑니다. 출발. 그렇죠.